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면적 배분이었죠. 이게 이제 이쪽으로 들어왔던 이유가 그만큼 들어오게 되면 세 개가 거의 유사한 전용 면적을 잡고, 그러면은 분양가 자체를 이제 거의 비슷하게 차이가 나더라도 한 오백만 원, 천만 원 정도 차이 나게 해서.
평면에서는 처음에는 건축에서 왔을 때는 여기 지금 이 라인에서 잡혀서 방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에 있어서 화장실을 두 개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저희가 그렇게 되면 이 공간도 좁아지고 이 방도 사실은 굉장히 작고 이 방도 작다 보니까 방 세 개에 대한 메리트가 너무 적은 거예요.
네.
어떤 거 하나라도 제대로 쓸 수 있는 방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싶어서 얘를 끝라인에 맞춰주고 얘를 줄이는 대신 음, 그렇게 해서 변동을 해서 여기를 공간을 좀 넓게 잡은 걸로 바꿨고요. 삼백이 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공간이 여기가 안방이었고 여기가 작은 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여기에 포션은 길어질 수 있는데 주방의 동선이 안 나오다 보니 주방의 동선을 끌어내기 위해서 이쪽을 안방으로 큰 방으로 잡고 이걸 작은 방으로 내려서 보일러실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이 보일러실 부분 때문에 여기 타워형이 들어가면 여기 보일러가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거를 조금 더 늘리면 여기 공간이 좀 늘어서 보일러 붙이고 세탁기랑 건조기를 여기 섞는 것처럼 얘가 조금 줄어들면 보일러를 이쪽에 붙이고 여기다가 세탁기 보일러를 한꺼번에 건조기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좀 확보하면
있다.
네.
이렇게 이제 생각했던 거, 우려했던 것보다 괜찮았고, 그다음에 이제 고민을 많이 했던 흔적이 도면을 보면서 와서 도면을 제가 다 줘봤거든요.
네.
주면서 미리 이제 가두면 좀 빨리 요청을 해서 줬는데 좋더라고요.
대표님 앉으시죠.
좋았어요. 근데 그 화장실
선생님 중이셔서.
네.
어, 삼백삼 호 부분을 하나를 갖고 갈 거냐 아니면은 방이 있더라도 화장실 두 개를 갖고 갈 거냐, 이게 참 난코스예요, 사실.
던져도 안 되는 이유는 일단 빌라기 때문에 우리가 방 세 개랑 화장실 두 개는 미리 들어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한번 좀 감안해 주셔서 생각해 주시면 아마 조금 더 그 좀 입주하시는
음. 네. 네.
네, 맞아요.
분들한테 좀 네, 접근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근데 가족 구성원이 어제 보니까 연세 드신 분, 그 다음에 총각, 신혼부부, 혼자 사시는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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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일단
아, 그 아까 말씀하신
네,
그냥 요대로.
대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집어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방향 부분이 좀 차이가 있으니까 상품별로 어떻게 극대화를 시켜서 분양을 할 건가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분양성에 대해서는 그렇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았어요.
예.
분양에 대해서 자신감.
어. 지금 평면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그 디테일하게 손을 봐주셔가지고 많이 저기 하게 됐는데, 이제 궁금한 게, 내가 궁금한 거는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서 있었던 게 뭐냐면, 어떤 분들은 이거를 예.
네, 일단은 저희가 그 이제 뭐 건축사님도 이제 훑어봤지만 이백일 호 삼, 삼 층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저희들 판단에서도 저희들도 한번 뒤져봤어요. 뭐 사진도 보고 평면도 보고 왔는데 이 정도면 뭐 대표님 말씀대로 충분히 가능하시다고 봐요.
네. 괜찮아? 예. 예.
저희들도.
두 채니까
예.
예, 예, 예.
예.
화장실 한 개 있는 건 두 채니까
그렇게.
예.
예.
미진하지만 가장
아무리 최단거리 짧게 한다고 해도 여기 층고가 이천칠백까지 가야 되잖아요.
예.
이천삼백에 슬래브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면 렌즈 거는 부분, 후드 부분도 걸리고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잡혀서 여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주방 컨디션이.
예. 예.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꺾어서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방향으로 했을 때 요 끝에가 천삼백, 천사백삼십 정도?
예. 예. 예.
천사백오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럼 오드리바 있는 데에서 그 높이가 이천칠백에 반 정도 나오면
근데 경사 깊이까지 네, 천사백오십 정도.
천사백오십.
천사백이네?
네.
음.
천사백이면은 저 화장실이 앉을 때 쭈그리고 앉아야 되네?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지금 너무 보니 이 밑으로 세면대를 조그만 걸 놓고 변기를 일로 빼갖고 들어가는
예. 예.
음, 그래도
형식으로
음.
괜찮겠다.
일곱 단, 일곱 단이면은 열네 개면은 한 삼십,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보신 건가요? 삼십 센티미터 보신 건가요?
백구십이 센티미터.
백구십이, 이백 정도 보셨나 보다.
아, 아니, 그러니까 조리창 빼고 여기가 세 개가, 세 개를 이렇게 나눠놨기 때문에 총 따지면은 일곱 개, 일곱 개, 세 개, 열네 개, 열일곱, 열일곱, 여덟 계단 정도 나오죠.
예. 아, 예. 그죠. 열일곱, 열, 열여덟 이 정도 되는데, 그러면은 얘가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 정도.
그죠? 발판이?
이백사십 정도 봤어요. 네.
이백사십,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 그러면, 아니, 요거를 조금 더 뺄 수는 없나? 여기가 어디까지 나오는 거죠? 이 평면에서?
열네 개, 딱 열네 개인데?
요 정도까지 나오나요?
그렇죠.
네.
네네네. 요 정도까지.
지금 도면을 보시면, 네.
여기 라인까지.
지금 저희가 하나에서 도면을, 도면을 보시면 지금 여기 정도 나오는 거예요.
음.
만나는, 올라가가지고 랜딩하는 부분이 요, 위에 다락에서 여기잖아요. 이렇게 꺾어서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니까는 여기는 아니다고.
그렇죠. 예, 예.
네, 네.
여기는 아니고 이렇게 꺾어 와서 여기서 랜딩. 어, 여기가 저 천팔백이죠.
맞습니다.
평균 천팔백 경사지붕 예.
천팔백이죠. 평균이.
구조 윗단까지.
구조 윗선까지.
예, 그러니까 구조를 빼고 나면은
실제로는 구조 빼면은 천육백오십 정도 되겠네.
그 정도. 예. 공구리 치지 말고 아예 저기는 각파이프로 가든가 아니면 가구로 계단을 만들어 버리면 되니까.
예. 예, 예, 예. 밑에를 아예 방을 쓸 수
네.
예, 장으로 그냥.
있게. 예. 알루미늄으로 하는 게냐 피브이씨로 하는 거냐 그걸 갖다 먼저 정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얘가 이 모양으로 한다면 피브이씨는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알루미늄 그 저기 시스템 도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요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얘만 시스템이거든.
음.
얘하고 얘가 픽스예요? 얘는 뭐 열릴 수도 있겠지. 이렇게 tilt and tilt and turn으로 해가지고 열릴 수도 있을 텐데 어쨌든 열리는 건 무조건 돌이야.
얘가 열네
다, 다 열리지도 않아. 팔월 십날, 팔월 십날이 잔금 날짜고, 이분 그냥 저기 등기 넘어온 다음에 일정 쫙 한번 그 읊어보세요. 그 저기 철거 허가 집어넣는 거, 멸실 허가 집어넣는 거, 그리고 착공 전 거까지.
예. 일단 팔월 십일 날 저희가 잔금 치르고 나면은 그 등기 변경이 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빠르면 어, 소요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등기가 변경되면은 이제 저희가 철거 어, 공사 신고 접수가 돼야 되고요. 그 기간이 한 삼 일에서 어, 길게는 일주일, 지금 팔월 휴가철이기 때문에 지금 한 일주일 여유 있게 일주일 정도 잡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바로 철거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예, 그렇게 되면은 팔월 지금 말, 예, 팔월 한 이십 일에서 한 이십 일, 예, 플러스 마이너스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철거 스타트 끊는 게 언제예요? 팔월 말.
예, 철거는 한 이틀에서 삼 일 철거가 되고 나면 지반조사가 진행됩니다.
예. 예.
예, 지반조사와 경계 측량까지 진행되는데 팔월 말쯤에 지반조사랑 경계 측량이 진행된다 하면은 한 구월 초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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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까지 포함해가지고 허가가 떨어지는 타이밍이 언제까지면 되냐면 구월 십일까지면은 되는 거지. 그 스케줄로 보게 되면 구월 십일까지 허가가 떨어지면 그 전에 철거해놓고 지반조사하고 부착 심의 받고 요거까지 다 정리하는데 어차피 걸리는 시간이 구월 십일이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어, 허가가 예를 들어서 뭐 먼저 나와도 팔월 뭐 십오일 날 허가가 나더라도 어차피 착공은 못해요. 철거도 해야 되고 부착 심의도 해야 되고 지반조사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팔월 십오일이 허가가 떨어진다 그래서 바로 이게 팔월 십육일부터 공사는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에너지 전략 계획서하고 해가지고 지금 접수를 예를, 예를 들어서 언제 할 수 있냐 그거지. 지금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이십오.
칠월 이십오일이야. 그러면
아유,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 착공하기 전까지는 좀 몇 번 만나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예, 가십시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출입구 정면 좀 꼭 좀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